산아, 산아, 연아, 오늘 하루 마무리하자. 잘 놀았지? 우리 이쁜이. 우리 산이도 잘 놀았지요? 응. 우리 아들, 우리 이쁜 딸. 오늘 하루 마무리 멋지게 하는 거야, 연이야. 뒤에 키 좀 봐, 우리 산이 키. 와, 우리 산이 키 좀 보세요. 어찌 이렇게 클까, 우리 산이가 키가. 연이는 뭐하니? 우리 이쁜 연이는 뭐하니? 안 보인다, 야. 우리 산이. 영상 끝. 산이 연이 영상 끝.